이제 비궁장입니다. 비궁유혁하니 실실매매로다. 혁혁강원이 기덕불회하사 상제시의하시니 무제부해하야 미월불지하야 시생후직하시고 강지백복하시니 서직 중육과 식 식치숙맥이로다. 엄유하국하사 비민가색하시니 유직유서며 유도유구 유도유거로소니 엄유합토하사 찬우지서삿다. 부야라 비는 심폐야라 궁운요야라 혁은 청정야라 실실은 공고야오 매매는 동밀야라 시에게 수지고로 시인이 가영기사야 이위송도지사임 주본후직지생하야 이하급부희공이로다.
의는 사야라 의는 유권고연이 설현생민 편하니라. 선종활시기요 후종활치라 엄유하국은 봉어태야람 선은 어별어 우치홍수기평이 우직내 타종백곡하니라. 지금도 우리가 어디 여행을 가면은 저런 왕릉이라든지 이런 능 같은 데 가보면 거기 왜 건물이 있잖아요. 아주 엄숙하고 왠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러니 여기는 이제 그 시조를 모아놓은 비궁이니까 이런 데 가서 느낀 감정이죠. 비궁유혁하니, 이 비자는 깊을 비자예요. 그윽하게 있는 거죠. 그윽한 저 사당이 유혁하니, 혁자는 고요하고 아주 거기 적막감이 흐르는 그런 거예요. 비궁이 유혁하니 실실매매로다. 아주 실실하고 매매하도다. 실실매매라는 말은 실실은 공고니까 아주 견고하다는 뜻이고, 매매도 이게 아주 치밀하고 아주, 아주 짜임새 있게 딱 잘 쳐져 있다 그런 뜻이에요. 실실매매로다. 혁혁 강원이, 빛나고 빛나는 저 강원이 기덕불회하사 그 덕을 회 돌리지 않으셔서. 이 불기덕불회라는 말이 시경에 몇 번 나오는데 그 덕이 한결같아서 상제시의 하시니, 상제께서 이 사람을 의지했으니, 다시 말해서 상제께서 이 사람을 돌아보고 늘 챙겨주셨으니 무재하야 재해가 없어서 미월 불지하야. 미월이라는 말은 사람이 임신하여 잉태하여서 십 개월이 다 십 개월을 꽉 채운 것이 미월이래요. 십 개월이 꽉 채운 뒤에 불지하여 더디지 아니해서 열 달 만에 자식을 다 산출해서 그러면 시생 후직하시고 이, 이가 후직을 낳으시고 강지 백복하시니, 그리고서 온갖 복으로서 내려주시니 서직 중육과, 뭘 했냐면 온갖 복이라고 해서 백성들이 먹고 살 수 있는 식량을 주셨다는 얘기예요. 서, 직, 중육을 주셨고 그 다음에 직지, 숙맥을 주셨도다. 사람들이 먹고 사는 기장이라든지 피라든지 울벼, 뭐 늦벼, 뭐, 뭐 이런 거 다 이런 것들을 주셨다. 유도 유거로소니 벼도 있고 기장도 있으니 엄유하토하사 언간의 하토를 차지하게 되시어 참 우지서섰다. 우임금의 실마리를 이어갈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도다. 이게 이제 노나라 희궁을 칭송하기 위해서 희궁 선대의 조상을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다 보니까 이렇게 시를 거기부터 끌어온 거예요. 어떻게 보면 노나라의 시조를 모신 사당 거기부터 끌어서 시를 쓴 거예요. 외아라 비는 음, 심폐하라, 깊고도 딱 사방이 가리워져 있는 아주 뭐라고 할까, 좀 그윽한 그런 거죠. 궁이라고는 했지만 실제는 사람이 사는 궁이 아니라 사당을 말한다. 혁은 청정야라, 맑고도 고요한 것을 말해요. 실실은 공고, 아주 굳고 단단한 거고, 매매는 농밀야라. 농자는 이게 맷돌 농자예요. 그리고 밀자는 치밀할 밀자니까 맷돌로 간 듯이 아주 탁 하고 맞게 된다는 그런 뜻인가요? 거기 잠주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 내용이에요. 아주 치밀하게 이 시의 개 수직으로. 근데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아마도 이 그 비궁을 수직, 수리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딱 수리해서 정비해가지고 고로 시인이 가영기사야. 시인이 그 일을 노래하고 읊어서 입이 송도지 사이. 그래서 송도의 말로 삼고 추본 후직지생이 하그부 희공이라. 그 근본을 근본인 후직이 태어난 것을 미루어 미루어 나가서 아래로 희궁에까지 이르게 글을 썼을 뿐이라는 얘기예요.
휘는 사야라. 여기 회자는 이게 이 사는 바를 정자의 반대잖아요. 그러니까 바르지 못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여기 본문에는 기덕 불회라고 썼으니까 그 덕이 항상 바르게 되어서 그런 뜻이죠. 의는 기댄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돌아볼 권자, 돌아볼 고자의 뜻이에요. 권고와 같다는 말이니 설연 생민편 아니라 저의 생민편에서 그 얘기가 나왔다. 선종활 시기요 종자는 여기서는 심을 종자예요. 먼저 심는 것을 식이라고 말하고 후종활 치라, 뒤에 심는 것을 치라고 한다 이거죠. 공시왈출을 잠깐 보시면 중규 직치는 생숙조만지 이층이요. 응? 생숙조만. 그 생은 생장하고 숙은 익고. 그러니까 그 심, 생자는 심을 생자로 보면 좋겠네요. 그죠? 심고 익는 것이 이르고 늦은 차이가 있어서 그렇게 부른 것이고, 비곡지명이라. 그것은 곡식의 이름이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올벼, 늦벼 뭐 이렇게 말하는 거랑 같은 거예요. 엄유하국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태라는 지방에 봉해진 것을 말한다. 선은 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우임금의 업적을 계승했도다 그런 말이죠. 오, 치, 홍수, 기평의 우임금께서 홍수를 이미 다스리심에 후직이 내 파종백곡하니라. 그때서야 비로소 후직이라는 분이 온갖 곡식들을 파종할 수 있었다. 병원도시와 주를 좀 보고 가시죠. 거기. 엄유하토라는 말은 지 교민 가색지사이었나니 그것은 백성들에게 심고 거두는 일을 가르쳤던 그 일을 가지고 말한 것이니 사 천하지민이 가령 천하의 백성들이 개, 득, 이, 가색어, 기, 토지 즉 그 토지에다가 다 가색, 심고 거둘 수 있게 되었다면 신은 후직이, 이것은 후직이 엄유기토야. 그렇게 됐다는 것은 뭐예요? 후직이 이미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다는 증거가 된다. 그러니 우직지공은 우임금과 후직의 공로는 상위 종시하고 서로 시작과 마무리가 되고 상계의 상성하여 서로 계승해서 서로 완성시켜서 완성시켰으니 무직즉 우지 평수토 하익이며 그 후직이 없었다면 우임금께서 그 평수토, 그죠? 음, 수토를 평정한 것은 하익, 무슨 보탬이리며 무우즉 직지 교가색은 하실이요. 그러니까 우임금이 수토, 예, 평수토를 하지 않았다면 아무리 후직이 백성들한테 심고 가꾸는 것을 펼치려 해도 펼칠 곳이 없었을 거다. 그러니까 두 분이 서로 상위, 시종, 상계, 이 상성이 된다.
거의 동시대 사람들이었던 거군요.
예, 그렇게 보셔야 되겠죠. 안성유 씨와 마지막 줄을 잠깐 보시면, 수장은 추본, 희공, 소, 봉, 비궁지, 조상이 출어 후직에라. 이게 일 장이거든요. 일 장인데 이 장은 추본, 희공, 희공, 소, 봉, 비궁지, 조상. 희공이 받들은 비궁의 조상이, 조상이 바로 후직에서부터 나왔다라는 것을 추분한 것, 미루어서 쓴 글이에요.